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 이 정보 꼭 보셔야 합니다. 오늘 코스피 드디어 한숨 돌렸죠. 며칠째 달리던 지수가 살짝 조정받으면서 이제 좀 식는 건가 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시장 전체로 보면 여전히 뜨겁습니다. 자동차, 조선, 방산, 그 중심엔 한화오션, naver, 현대로템이 있죠. 최근 몇 달간 미친듯이 오르며 이건 그냥 들고만 있어도 되겠는데 싶을 정도로 강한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같은 타이밍, 잠깐 멈춰서 수익을 지킬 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종목이 현재 어디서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매매 대응 전략이 가장 현명할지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화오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조선 섹터는 완전히 부활했죠. 수주랠리와 영업 흑자 전환 기대감으로 주가가 저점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문제는 이미 피이알 사십 배대까지 valuation이 올라왔다는 점인데요. 물론 엘엔지선, 잠수함 수주 잔고가 탄탄하지만 지금 주가는 호재가 대부분 반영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 시점은 전량 매도보단 사십 퍼센트 정도로 익절 리스크 관리하는 구간이고요. 십만 원대까지 눌림이 온다면 그때 다시 담는 전략이 더 현명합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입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컨텐츠까지 모든 테마의 교차점에 있는 국내 대표 플랫폼이죠. 주가가 올해 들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하이퍼 클로바 X 기대감으로 최근 신고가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value 부담입니다. 현재 피이알 이십 배 이상, 이익 성장률보다 기대가 먼저 반영된 상황이에요. 지금 구간은 신규 진입보다는 기존 보유자 익절 구간으로 판단되고 수익 구간 삼십 퍼센트 이상 현금화해 두시고 에이아이 수익 모델이 실제 반영되는 이천이십육 년을 다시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현대로템입니다. K방산 테마의 대표주이자 전자, 철도, 로봇 기술까지 보유한 다각화 기업이죠. 폴란드 케이투 전차 수출 이후 주가가 최근 일 년 새 다섯 배 이상 폭등, 현재 피이알 삼십 배 이상으로 업종 평균을 훌쩍 넘는 고평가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물론 향후 수-, 추가 수출 계약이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만 지금은 기대감이 너무 선반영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익절 후 재진입 대기가 정답이고요. 기술적 조정이 오면 십구만 원 초반대 구간에서 다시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오늘 코스피가 잠깐 쉬어가면서 다들 살짝 불안해지셨을 겁니다. 이게 조정의 시작일까? 아니면 잠깐 눌림일까? 한화오션, naver, 현대로템 전부 펀더멘털 좋고 앞으로도 성장할 기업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 뜨겁습니다. 저도 오늘 일부 포지션 줄이고 다음 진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냉정하게 한 발 빠르게 움직이는 분들이 결국 이번 사이클에서도 승자가 될 겁니다. 채널 프로필 확인해 주셔서 문의 주시면 지금 동반자가 가장 기회비용 높은 투자 방식에 대해 무료로 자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이런 돈 되는 정보 매일 쉽게 정리해드리니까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잘 모르겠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